정 회장은 아무리 바빠도 매주 한 번은 꼭 고객센터에 직접 전화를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 제품을 쓰시면서 불편한 점은 없으신가요? 이렇게 고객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걸 아주 소중히 여겼지요. 어느 날 단골 식당 사장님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 회장님, 덕분에 요즘 장사가 잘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 며칠 뒤 정 회장은 그 식당에 직접 찾아가 식사를 했습니다. 식사를 마치고 계산하려는데 사장님이 손을 내저으며 말했습니다. 회장님, 돈은 필요 없습니다. 대신 매일 점심에 와서 도시락을 사가는 직원들 밥값만 내주세요. 정 회장은 잠시 웃으시며 대답했습니다. 사실 그 직원들, 내가 보낸 사람들입니다. 알고 보니 그동안 식당이 어려울까 봐 정 회장이 직원들에게 점심은 꼭 저 식당에서 먹으라 하고 부탁했던 것이었습니다. 사장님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. 그런 줄도 모르고. 회장님, 정말 고맙습니다. 식당 사장님뿐만 아니라 그 사실을 알게 된 직원들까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. 고객과의 관계는 단순한 거래를 넘어 신뢰와 진심으로 만들어집니다.